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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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영빈님, 원파인데이님, 로맨스님, 음. 안녕하세요. 와이에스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유리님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끝나고 이천이십육 년도가 다가오고 있고, 어, 다음 주에 발송하기로 했었던 것들은 어제 모두 다 여러분들이 발송을 마쳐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받으시고 또 연말에 그 옷을 통해서 되게 좋은 추억과 좋은 기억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슬로 후디, 도리테리, 그리고 프로이 패딩, 이 모든 것들은 어제 발송이 돼서 오늘 이렇게 차곡차곡 받으실 겁니다. 먼저 또 그렇게 저희 아이템 너무 사랑해주시고, 어, 오슬로 후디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 첫 리조트 같은 아이템이었는데 너무 끝까지 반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어, 받아보시면 더 아름답고 저희의 정말 올바른 마음들, 그 옷에 대한 마음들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마음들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모모님 안녕하세요. 음, 그래서 오늘도 이제 어제, 어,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한 한 달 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두 달, 두 달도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이십육 년 에스에스 기획하면서, 어, 그 일월 달부터 입으셨었을 때 한 여름을 빼고 그 나머지 삼 계절을 잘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을 생각하면서 그 일본 울 후디 아이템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디엠도 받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드디어 일월 구일날 출시를 앞두고 오늘 이렇게 라이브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또한 온라인으로 올려드렸으니까 그곳에서도 구매를 가능하십니다. 어, 그래서 오늘 그 헤이지 후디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이제 딱 정적으로 서 있죠. 안 걸려있죠? 네. 일단 여러분, 저희가 잘 아는 대로 뒷목의 라벨판은 요 데끼고요. 요건 지금 연두색인데, 어, 봄을 맞이해서 노란 아크릴 컬러로 약간 변화를 주어봤습니다. 그리고 지퍼는 이렇게 은은한 민트 컬러고요. 요쪽에 스트링은 이제 폴리, 어, 저희 디스포 원단으로, 어, 화이트하고, 음, 요 연보라 컬러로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고 안에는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저지 소재에 이렇게 삼십 수 광목 생지 컬러, 즉 아무 염려도 거치지 않은 컬러로 이렇게 안에 봉제를 했고요. 그리고 동일하게 이렇게 시보리, 요 밑단 시보리, 소매단은 컬러 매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위트 있게 다섯 줄에 요런 실크사 스티치, 연그레이 스티치, 여기 스티치, 또 밑단엔 스티치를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와 여기를 엇박자로 이렇게 쭉 뻗었죠. 얘는 가로로. 어, 그리고 이렇게 연그레이 가로가 있으면 또 여긴 연그레이 세로로 요렇게 해서 한번 후드로 해서 여러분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이 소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요런 칼라에, 즉 요게 저희가 그냥 용어로 생지 칼라, 그러니까 원사에 어떠한 컬러를 집어넣지 않고 원사 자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칼라. 그러니까 여기에는 일단 뭐 염색을 하거나 이런 것이 없고요. 원자재, 원사 자체가 요런 칼라입니다. 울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울백의 크림 칼라가 어려운 게 음, 무언가 원사에서도 잡사나 이런 것들이 직조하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미묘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크림빛 하이, 화이트 아이보리는 특별히 어떻게 그 염료를 진하게 넣어서 약간 원사의 부족한 부분을 숨길 수가 없, 없거든요. 그냥 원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것들이 날 것은 나오기 때문에 요런 크림 칼라 같은 경우 아이보리 화이트는 원사 자체가 특별히 엄선돼서 좀 좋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크림하고 화이트, 아이보리 이렇게 순수한 컬러를 좋아하는 거는 이 원사 자체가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쓰려면 원사 자체가 퀄리티라고 얘기하는 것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소재가 참 좋은 거를 써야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발색이 납니다. 어, 그래서 그 소재로 여러분 어, 무엇을 해드릴까 했다가 그래도 음, 앞으로 나오는 제가 지금 입고 있어요. 요 팬츠, 이제 그 데님 팬츠, folded, 이렇게 데님인데 이렇게 한번 크게 와이드하게 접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데님 팬츠가 이제 에스에스 때 선보일 거거든요. 요런 바지와 그리고 앞에 보여드렸던 모든 저지 시리즈들의 트랙 팬츠, 그냥 음, 지퍼가 달린 기본 팬츠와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다 가죽 bomber하고 이번 연도에 해드렸던 요 도리테리 bomber들이 있잖아요. 요 bomber를 조금 더 어, 다른데 약간 이런 bomber 라인을 좋아하시니까 아, 요런 것들에서 약간 후드를 달아서 디자인을 해서 이 좋은 발색이 나오는 원단으로 울 백소재로 이렇게 가볍게 이런 캐주얼 룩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여 드리면 그냥 면 이런 것들의 bomber보다 어, 사계절 동안 뭐 쇼츠라든지 그냥 일반 정장이라든지 스커트라든지 트랙이라든지 되게 잘 입으실 수 있겠다. 왜냐면 얘가 면에서 주는 경쾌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울 백소재에서 요 크림핏에서 올라오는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거든요. 음, 그래서 요 디자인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바지요. 바지는 이제 여러분 일월 중순에 출시될 거예요. 사실 지금 오늘 입어도 안에 어떤 레깅스라든지 이런 걸 입으셨을 때 참 괜찮은 두께감인데 어, 얘가 인디고거든요. 그래서 빨면 빨수록 색깔이 아름답게 빠지고, 그리고 이렇게 있었을 때 묻어남이 덜한 소재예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티셔츠도 이제 일월 중순 되면은 곧 공개가 될 어, 티셔츠 라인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착장들을 이제 기획하고 있었었을 때 여러분들 음, 이런 후디가 있으면 괜찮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요 색깔 정말 예쁘죠. 어떠한 컬러가 지금 어떤 염색이 된 게 아니라 울, 일본 울 백 퍼센트 저지 니트 소재를 가지고 요렇게 여러분 디자인을 해봤거든요. 시보리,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스티치들. 이게 사실 쉬운 건 아니고, 아니거든요. 요런 저지 소재에 이렇게 스티치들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디테일을 넣는다는 게 쉽지 않고, 여기도 주머니도 있고요. 또 시보리가 넓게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음, 주머니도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도 옆에 있고요. 시보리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이 티셔츠가 좀 긴데 이렇게 여러분 이 힙하고 허리를 다 이렇게 잘 감싸주는 이런 캐주얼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울 백이 주는 이 소재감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컬러가 진짜 너무 괜찮아요. 얘를 풀어서 그냥 여러분들 가디건처럼 입으셔도 되고요. 어, 저처럼 음, 그냥 이런 데님에다가 이런 거 하나 입으셨었을 때 이 원단에서 주는 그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다 면 후드도 있고 이런 후드도 있으실 텐데 요런 울 소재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는 진짜 한벌 소장하고 계시면은 정말 잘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얘의 장점이 뭐냐면은 물 세탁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울 소재를 건조나 물 세탁을 하시면서 입으시면 굉장히 그러니까 빈티지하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빈티지하게 바뀐다는 게 막 보풀거림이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일부러 여러분 이렇게 스티치를 쳐들었거든요. 보면 요런 스티치를 쳐서 세탁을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아주 잔주름처럼 조글조글조글 이렇게 잡히는 느낌이 있어요. 그걸 이제 그냥 우리가 이제 파, puckering, 약간 잔주름이 잡혔다, 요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요런 울 소재를 그렇게 물 세탁해서 입으시면 그런 데서 느껴지는 잔잔한 puckering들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느껴지시는 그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washable 울이면 약간 울 터치가 아닌 것들이 있거나 그렇거든요. 근데 얘는 여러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시어한 느낌도 있으면서 정말 뽁닥뽁닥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단 하나도 까슬거리거나 그런 느낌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 보라색 뽀글이는 reorder 있습니다. 오늘 올려드릴게요. <laughs> 네. 음, 어, 와, 아리님, 네. 음, 아리님, 어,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 아까 말씀드렸던 뽀글이 있죠? 옷하고 그 크림은 정말 단 한 장도 없이 나가서 reorder하고 또 이번에 이 차 reorder까지 했는데요. 그런 크림 칼라들이 우리 로망이잖아요. 근데 그런 소재들이 참 좋아야 되거든요. 원사에서 뭘 어떻게 숨길 수가 없기 때문에 원사 자체를 수세를 정말 깨끗이 한다든지, 또 수세를 깨끗이 하려면요, 섬유가 제일 좋은 게, 제일 좋아야 되는 게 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입 소재, 수입 소재, 이태리 소재라고 얘기하는 게 거의 다 왜 좋냐고 얘기하냐면은 그 알프스에서 내려오는 그 물 있죠. 그 물이 좋기 때문에 소재가 좋아요. 근데 우리가 또 중국산, 중국산 하는 건 왜 그러냐면은 중국이 기술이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그 수질 때문에 결국 이 원단은 수세라는 걸 거쳐야 되거든요. 세척을 해야 되는데 그 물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중국산 이렇게 얘기하지 중국이 막 기술력이 나쁜 이런 건 또 아니거든요. 디자이너로서 원단 쫙 써보면. 근데 이제 그 추세가 많이 바뀌면서 유럽 쪽에서 많이 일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어디로 옮겨왔냐면은 원래 아시아 쪽에 일본, 일본이 또 물이 좋잖아요. 그래서 일본 소재들이 좋은데 지금은 한국에서 또 만드는 소재들이 또 좋아요. 우리 또 한국에서 만드는 소재, 우리가 아직 우리나라가 물이 좋대요. 그래서 원단도 한국 그, 그 우리 저희도 말고 또 다른 업체들 보면 한국산 썼다 그러면 좋은 거예요. <laughs> 왜냐면 지금 한국이 또 물이 좋아서 원단 가공할 때는 소재는 결국 구십 퍼센트 차지하는 게 물이거든요. 그 물로 어떻게 수세를 하고 세척을 하냐에 따라서 그 칼라와 이런 것들이 변하기 때문에. 그러나 여전히 아직도 유럽하고 이런 데서 장인들이 하는 그런 소재들이 너무 좋죠. 칼라도 다르고 칼라가 다른 거는 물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소재 마찬가지로 이 소재도 지금 일본에서 직조가 된 울 소재고요. 그리고 일본도 물이 좋고 아직은 그래도 일본 소재를 보면 우리가 아직도 많이 따라가야 될 부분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일본이 원래 이런 울, 저지, 다이마루를 아주 특별하게 정말 확 티가 나게 잘하는 편이에요. 그 중에서도 요 크림 칼라를 선택을 해서 여러분 요렇게 후드로 여러분 요렇게 디자인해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되게 한 달 반, 두 달 정도부터 많은 분들이 문의가 있었는데 이제 에스에스다 보니까 이제 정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게 됐고요. 어, 지금 로맨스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이보리는 이쁜 게 정말 만나기가 힘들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단의 잡사라든지 그 원단의 고유한 색을 어, 우리가 막 짙은 칼라로 약간 그 결점을 커버하는 게 있어요. 원단 직조하다 보면은. 그런데 이 아이보리는 이거보다 더 밝으면 밝았지 어떻게 더 안 되잖아요. 이게 솔직히 아이보리는 여기서 조금 더 진한 컬러로 가잖아요. 그러면 더 드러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보리 크림빛 컬러는 일단 정말 좋은 원단을 써야지 좋다는 거. 이렇게 어, 그런 소재 있죠. 예전에 왜 우리 옛날에 막 청바지에 락스 넣으면은 막 하얗게 되고 노랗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이 원단도 그렇게 물을 쫙 빼서 얘를 이렇게 하얗게 만들 수도 있는데 그게 또 왜 안 되냐면요.
뺐잖아요. 그럼 그 잡사 색깔이 또 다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들의 요 원단들, 저희가 실크 화이트 그런 생지 칼라 있어요. 오간자 생지 칼라. 그거는 그 실크가 해서 딱 그 칼라예요, 여러분. 거기에 어떤 칼라를 섞거나 그러지 않고, 그래서 그 생지가 주는 면, 울 요런 거는요, 천연 소재죠. 실크, 면, 울은 그 생지 칼라가 너무너무 예뻐요. 이제 곧 출시가 될 블라우스도 요 계열이거든요. 한동안 쌩한 칼라를 보여드렸다가 에스에스는 요렇게 가공을 딱 거치되 염료가 덜 들어가서 이 원사 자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컬러를 올려드리는 것들 소재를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에스에스를 풀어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어떻게 보면은 요 헤이지 후디인 것 같아요. 원단은 너무 좋고요. 지금 제가 여기가 삼 층 아무런 난방기가 없고요. 면티, 저희 면티에다가 요거 하나 걸쳤거든요. 괜찮아요. 손하고 요런 데는 살짝 시렵지만요. 반팔 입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요 보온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원단 표면감이요, 여러분. 마치 원단 압축시켜서 스폰지에서 딱 누른 것 같이 보글보글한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딱 누른 것 같이 이렇게 매트예요. 매트한데 부드럽습니다. 약간 기모도 있고요. 그러나 기모가 있다고 절대 보풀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 워싱해서 입으셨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절개선과 구성선에서 느껴진 보글보글한 그런 빈티지한 맛이 느껴지는 참, 어, 만나기 어려운 그런 후드라고 생각해요. 디자인은 비슷비슷한 게 많지만 이런 소재로 여러분 이렇게 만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후드를 딱 들어섰을 때 뒤에서 온기가 확 느껴지거든요. 이게 울 베개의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가 원단을 이렇게 두껍게, 두꺼운 걸 쓰지 않, 않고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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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근데 요런 거 하나에 패딩 같은 거에 넣어서 입으셔도 굉장히 따뜻하게 발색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여기 하나 불을 끄고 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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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여러분 되게 색깔 진짜 예뻐요. 네, 이런 거는 정말, 어, 소장하시면 정말 이렇게 청바지 뭐, 어, 여름 빼고는 봄, 여름, 가을, 아, 봄, 가을, 겨울 내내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 음, 그리고 저희 가끔씩 이제 고객님들 보시면은 이렇게 어디 따뜻한 나라로 한 달 살기 가신다고 어떤 어떤 옷들이 필요한 것 같다고 했었을 때 요런 아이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곧 출시된 데이나 폴드 요런 데님 팬츠에다가 요런 위에 화이트, 저희 잘하는 화이트 티에다가 요렇게 입으셔서 봄에 입으시면은 요게 여러분 울이어가지고요. 울소재다 보니까 그렇게 캐주얼한 게 아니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캐주얼, 그리고 실제적으로 고객님들이 입으시면은 어, 어느 피부톤에도 되게 잘 받을 그런 음, 컬러와 그런 또 소재감이고 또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정말 어, 정말 간편하게 소재가 좋으니까 여기저기 아주 다양하게 여러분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깨도 약간 이렇게 드랍으로 떨어지면서 요 쇄골이 보이게끔, 요 견갑골인가? 어, 요거 있죠. 요쪽이 보이게끔 되는 디자인이에요. 이게 막 너무 올라가거나 지나치게 너무 아이들 것처럼 내려가서 그러지 않고요. 아무래도 적당히 여러분 크지 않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요 가슴선에 볼륨감이 더 생기고 아무런 딱 요렇게 생기게끔 그런 디자인이고 그런 피치예요. 그래서 요런 것들 하나 갖고 계시면 다양한 스타일에 되게 잘 어울리지 않으실까. 어, 저는 제가 이거 하기 전에 한 아까 전에 한번 올라와서 한 시에 이렇게 하는 게 또 오랜만이잖아요. 근데 아 봄에 요 폴드 팬츠 맨날 이제 길고 이런 바지를 보여드렸다가 요렇게 위아래로 이 지금 입은 게 다 모든 게 물세탁이 가능하거든요. 음, 요런 거 보여드렸을 때 어, 되게 어, 괜찮다, 상큼하다 이런 느낌 들어서 아, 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꼭 갖고 계시면 정말 잘 입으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줌 스카프는 요게 한 네 장이 남아있더라고요. 요 칼라만. 요런 칼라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좀 연출하셔서 음, 좀 봄에 입으셔도 멋있겠다. 음, 괜찮겠다, 괜찮은 어, 캐주얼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 오늘 헤이지후디를 온라인으로 올려드리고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 프로필 링크 보시면은 헤이지후디라고 되어 있어요. 일본 울 백 퍼센트, 아, 백 퍼센트, 일본 울, 울 백 소재, 그리고 저지 니트 소재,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디테일을 넣어서 지금 보시면 여러분 제가 반팔티 입은 요 시원한 느낌 있죠? 이렇게 원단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따뜻합니다, 여러분. 요렇게 좋은 소재 만나기 어려우실 거고, 그리고 또 이렇게 화면에서 보셔도 이 소재가 여러분 직조가 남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조명이 없어도 요런 조명에서 비쳐 나오는 그런 느낌과, 제가 정말 몸이 그렇게 이쁘진 않지만 여기서 느껴지는 전체적인 어떤 온화함과 그런 분위기가 너무 괜찮죠. 이거는 소재 때문인 것 같습니다. 화이트 티를 딱 입어도 이 안에서 약간 막 그렇게 캐주얼한 게 아니라, 아, 되게 소재가 괜찮은 무언가를 입었는데 괜찮다, 저거 캐주얼보다는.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도 이렇게 딱 목에 이렇게 안착이 딱 되게 여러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헤이지후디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발송 일월 구일이고요. 어, 또 에스에스 또 시작 아이템이고, 요거 하나 있으면 앞으로 나올 요런 음, 데님 팬츠와 매칭하시고 트랙 팬츠와 매칭하셨을 때도 너무너무 쉽고요. 패딩에다도 입으셔도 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라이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이번 주 너무 고생하셨고, 음, 오늘 토요일 일요일 아주 기쁜 주말 되시길 바랄게요. 건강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